용과 같이 8 외전 Pirates in Hawaii가 발매되었습니다. 시리즈 인기 캐릭터 마지마고로가 단독 주연으로, 그것도 기존과는 전혀 다른 해적이 된다는 이색적인 시놉시스로 많은 궁금증을 자아내기도 했었는데요. 이런 용과 같이 8 외전은 과연 어떤 게임이었을지 본격적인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본작의 게임 플레이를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8편의 지역과 컨텐츠의 실시간 전투, 그리고 해전과 항해를 곁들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작의 호놀룰루 시티 외에도 리치섬과 매드란티스 등 몇 가지 지역과 해역이 새로 등장하지만 스토리를 제외하면 실질적으로 오래 체류하게 되는 장소는 여전히 호놀룰루이지요. 이곳에서는 전작에서 볼 수 있었던 NPC와 서브 퀘스트가 그대로 대거 등장하기 때문에 전작을 즐겼던 플레이어라면 반갑게 느껴질 겁니다. 그럼에도 8편과 겹쳐도 지나치게 겹치는 점은 아쉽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서브 퀘스트의 스토리 자체야 일종의 후일담 느낌으로 전작에서부터 새롭게 이어진다지만 퀘스트의 내용이나 수집 컨텐츠 등은 우려먹기에 가깝지요. 따지고 보면 용과 같이 시리즈는 대대로 개근하는 요소가 많기도 하고 재탕하는 컨텐츠가 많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본작의 경우 가뜩이나 플레이 타임이 길었던 전작과 불과 1년 텀만을 두고 나온 만큼 재탕에 대한 피로도가 유독 크게 느껴지죠. 이런 상황에서 해전과 항해는 몇 안 되는 오리지널 컨텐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가볍게 즐길 수 있게 짜인 것이 특징인데요. 함선의 조작감부터 과도한 현실성을 추구하기보다 적당히 가볍게 다룰 수 있는 수준이죠. 해전도 초반에 튜토리얼 겸 새로운 해역을 발견하는 과정에서 몇 판의 강제 해전이 있긴 하지만 중반을 넘어가기 시작하면 생각보다 강제성은 떨어지는 편입니다. 스토리만 본다면 해전을 위해 무리하게 함선을 강화하거나 선원을 모을 필요도 크지 않지요. 다만 항해 컨텐츠에 한정한다면 이런 가벼움은 되레 독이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배의 기본 속도가 굉장히 느린 편이라 이속 버프를 제공하는 해로를 벗어난 자유로운 오픈 월드 항해는 사실상 불가능하지요. 또 해역 자체도 지나치게 단조롭고 실제로 상륙할 수 있는 지형은 더욱 한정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막상 상륙하고 나면 문제는 더 심각해지는데 보물탐험이라는 말이 무색하게 밋밋한 일자 던전이 반복될 뿐이지요. 기존 7편이나 8편의 던전도 다른 부분에 비해 유난히 퀄리티가 떨어지는 편이었는데 본작의 보물탐험은 이보다도 더 후퇴한 모습입니다. 본작의 스토리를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기억을 잃은 전설의 야쿠자 마지마고로가 해적이 되어 보물을 찾아 나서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꿈을 좇아 치열하게 나아가는 모습을 긍정하는 한편 지나친 미련을 두기보다 박수칠 때 떠날 줄 아는 아름다운 퇴장의 미덕에 대해서도 역설하는 작품이지요.
본작에서는 각자의 목적의식이나 욕망에 따라 움직이는 다양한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소소하게는 선박 세상에 대한 동경부터 에스페란자의 보물이나 불로불사의 비법, 뒷세계의 거물이 되고자 하는 권력욕까지 그 스케일도 제각각이지요. 그럼에도 본작에서 어떤 욕망이 긍정되느냐 부정되느냐를 가르는 기준은 선을 넘지 않고 스스로 만족하며 물러설 수 있느냐에 달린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마는 사연이 있는 여러 선원을 모아 해적단을 이끌고 넬레섬에서도 예측 불가의 기지를 발휘하여 조금 전까지도 싸우던 상대와 노련하게 협상을 펼치지요. 반면 본작의 빌런인 퀸 미셸이나 레이먼드 로의 경우 매드란티스에서의 지위나 인질 협박 같은 방법을 내세울 뿐입니다. 결국 에스페란자의 보물은 당연하게도 마지마와 그 일행의 차지가 되었고, 그럼에도 마지마는 보물 자체보다 함께했던 일행과의 사진만을 간직하지요. 또 한편으로 본작에서 갑작스럽게 등장한 해적이란 키워드는 본작의 주제의식을 효과적으로 드러내는 소재로 쓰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안대를 쓴 마지마의 외모나 제멋대로인 캐릭터성에 기댄 얄팍한 시도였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피상적으로만 바라보기엔 의미심장한 연출이 자주 등장하는 편이지요. 본작에서 해적은 로망을 향해 달려나가는 자들이면서 동시에 시대착오적이라는 두 가지 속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부연하자면 에스페란자의 보물에 대한 열망은 여러 해적 간의 갈등을 일으키는 주된 원인이지요. 그러면서 본작에서 등장하는 해적은 해외 토픽에서 볼 법한 현실적이고 현대적인 모습이 아니라 대항해 시대에서나 봄직한 고풍스런 해적선과 예스러운 복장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 내에서는 매드란티스의 거물 퀸 미셸의 취향이라는 식으로 설명되기는 하지만 막상 저런 코스프레가 완벽한 고증을 갖춘 것도 아니지요. 해적선에는 동력원이 궁금해지는 정체불명의 부스터가 달려있고 대포와 함께 현대적인 기관총이나 미사일 등 무기체계가 제멋대로 혼재되어 있습니다. 그야말로 시대착오의 정점이라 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이런 해적을 보고 있자면 욕망에 충실하면서도 시대착오적인 또 다른 집단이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됩니다. 바로 야쿠자이지요. 용과 같이 시리즈에서 이들 야쿠자는 돈과 권력 또는 강함에 대한 순수한 동경, 그것도 아니라면 소중한 사람을 지키고 싶다는 욕망에 충실하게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면서도 대해산이라는 사건을 통해 공식적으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자들이 되었지요. 본작에서도 이런 처지는 여전해서 엄연히 전직 야쿠자지만 여전히 야쿠자의 본성을 버리지 못한 시가키 세력의 방황이나 굵직한 전투에 앞서고도 더 이상 상의 탈의를 하지 않는 주인공 등 여러 상징적인 장면이 등장합니다. 일부는 변화한 시대상에 적응하기도 하고 아니기도 합니다만 중요한 건 지금은 더 이상 그들이 활개치고 다니던 시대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다만 이런 주제의식에 맞춰 캐릭터를 활용하다 보니 막상 마지막 고로란 캐릭터가 가지고 있던 개성이나 매력은 충분히 발휘되지 못한 느낌입니다. 시리즈 최초로 단독 주인공을 꿰찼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용과 같이 제로부터 꾸준히 쌓아왔던 스토리와 캐릭터성을 본작에서는 기억상실을 이유로 거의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지요.
또 마지마라는 캐릭터를 설명할 때 있어서 떼려야 뗄 수 없었던 키류와의 관계도 극후반, 그것도 엔딩과 쿠키에 이르러서야 짤막하게 다뤄지는 정도입니다. 그것도 제대로 된 구성을 갖춰 게임 내에 잘 녹아들었다기보다 그저 안 다룰 수 없어서 들어간 수준이죠. 두 남자가 운명적으로 얽히게 되는 제로나 그야말로 키류 바라기 괴인 같았던 극원에서의 등장을 생각해본다면 키류 없는 마지마라는 캐릭터가 얼마나 공허하게 느껴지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이러다 보니 이전 시리즈를 플레이하지 않았거나 마지마가 어떤 캐릭터인지 모르는 신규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본작을 끝까지 플레이하고도 마지마라는 캐릭터에 대해 제대로 알기가 어렵습니다. 일단 과거의 마지마에 대해 제대로 설명해주는 게 거의 없다시피 하기 때문이죠. 게임 후반까지 기억상실에 걸려있고 기억을 되찾고 나서도 본작의 도입부에 대한 진상이 밝혀지는데 그치기 때문에 이전 시리즈 이야기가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진입장벽을 낮추기 위한 조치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이래가지고야 마지마라는 캐릭터의 어슴푸레한 인상 정도밖에 남는 게 없지요. 그렇다고 해서 기존 시리즈 팬에게 본작의 마지마가 만족스럽게 느껴지는 것도 아닙니다. 앞서 이야기했듯 마지마의 과거나 키류와의 관계 같은 핵심적인 캐릭터성이 몽땅 생략되었기 때문이지요. 결국 본작을 통해 마지마에게 남는 건 해적이라는 새로운 직업과 노아와의 유사 부자 관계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때는 나름 냉철했던 청년이 어떤 고통과 깨달음을 겪어가며 현재의 마지마가 되었는지 그 변화 과정을 입체적으로 다룬 제로에 비하면 본작에서 해적으로의 전직은 다분히 충동적이고 얄팍하게 다뤄진다고 할 수 있지요. 또 기억을 되찾은 마지마가 본작 이후에도 여전히 해적으로 남아있으리라고 생각하기도 어렵습니다. 반면 노아와의 유사부자 관계는 그보다는 진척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우선 대대로 용과 같이 시리즈는 가족 간의 끈끈한 관계를 요긴하게 써왔었기 때문이지요. 대표적으로 카자마와 키류, 키류와 하루카, 그리고 가깝게는 7, 8편에서 카스가의 양친이 각각 등장하는 등 하나같이 허투루 쓰인 적이 없었습니다. 물론 본작에서 노아와의 관계는 그보다는 훨씬 가볍게 다뤄지긴 했지만 어쩌면 차기작에서도 노아와 마지마가 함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리뷰 마무리하겠습니다. 구성이나 분량 면에서 본작과 가장 비슷한 게임을 꼽아보라면 역시나 동일한 포지션이라 할 수 있는 용과 같이 세븐 외전이 떠오릅니다. 다소 초현실적인 향락가와 이전작의 지역을 재활용하면서도 본가와는 차별화되는 실시간 전투, 5장 정도로 길지 않은 분량 등이 그렇지요. 다만 야쿠자의 정점에 섰었던 키류의 입으로 야쿠자의 시대가 저물어간다는 것을 분명하게 선언했던 7편 외전에 비하면 본작은 기억을 잃은 주인공의 해적을 활용한 간접적인 비유가 다소 모호하게 전달되는 면이 있습니다.
본작이 처음부터 해적 게임으로 기획이 된 것인지 아니면 야쿠자의 대체제를 찾는 과정에서 해적이 선택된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전후 관계를 떠나 야쿠자가 없게 된 야쿠자 게임에서 해적이라는 소재로 야쿠자의 처지를 비유하는 시도는 나름 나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게임 플레이 면에서도 해적과 항해 등 나름 신선한 요소로도 활용하기도 했으니까요. 다만 소재에 대한 접근은 좋았으나 컨텐츠의 깊이 면에서는 아쉬움을 지우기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담이긴 하지만 어쨌든 대해산과 관련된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7편에서 양대 거대 조직이 해산을 선언한 이후로 벌써 네 번째 작품이 나온 현 시점에서도 여전히 대해산의 여파에서 허우적거리며 비슷한 이야기를 반복하고 있을 뿐이지요. 물론 대해산이라는 일대 사건이 한순간에 일단락되는 것은 현실적으로 무리겠지만 본작이 아름다운 퇴장에 관해 이야기했던 것을 생각한다면 이제야말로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로 넘어가야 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용과 같이 8 외전 Pirates in Hawaii 리뷰였습니다. 여러분의 플레이타임은 어떠셨나요?